반대매매를 겪고 제네시스 한 대를 날렸. 안녕하세요. 주식뽑기의 티케이입니다. 오늘은 주린이들을 위한 계좌 개설과 주식 기본 용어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주식 사자성어 하나 배우고 갈게요. 몰상알좋. 몰라도 상관없지만 알아두면 좋은 거죠. 주식이란 주식회사가 자금을 조달받기 위해 투자자로부터 돈을 받고 발행하는 증서로 영어로는 스톡. 일 번은 비대면 계좌 개설인데요. 우선 주식을 시작하기 전에 비대면 계좌에 대해 알아야겠죠. 예전에는 주식 계좌를 개설하려면 신분증을 들고 직접 증권회사를 방문해야 했었는데요. 요즘 대부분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한다고 합니다. 은행이나 증권회사를 직접 방문하지 않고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신규 계좌 개설이 가능한데요. 우선 조건이 첫째, 만 십구 세 이상 국내 거주 성인, 재외국민, 외국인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둘째, 신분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둘 다 가능하네요. 셋째, 본인 명의의 휴대전화. 넷째, 본인 명의 계좌. 하지만 기존 계좌가 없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확인하셨으면 저는 키움을 쓰니 안드로이드에서 키움증권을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휴대폰에서 플레이스토어를 실행시킨 후 비대면 증권 계좌 개설이라고 입력 후 검색합니다. 그러면 키움증권 계좌 개설이라고 나오는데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열기라고 떠 있는데 아마 설치라고 뜨실 거예요. 그럼 꾹 눌러서 설치 후 최초 접속 화면 계좌 개설 시작하기를 눌러 안내에 따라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진행하시다 보면 이런 입금 및 영상통화는 비대면이라 본인 확인을 위한 필수 절차입니다. 입금 확인 시간은 이십삼 시 삼십 분에서 영영 시 삼십 분을 제외하고 이십사 시간 가능하며 영상통화는 평일 공팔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일 시까지 가능합니다. 보통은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걸린다고 하니 기다려주시면 되겠고요. 이후부터는 은행 계좌에서 주식 계좌로 투자금을 입금하시면 정상적으로 주식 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 번은 예수금입니다. 은행 계좌에서 주식 계좌로 옮긴 투자금을 예수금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예수금은 주식 거래를 할 수 있는 은행 잔고와 같은 개념입니다. 추후 자연스럽게 알게 되시겠지만 덧붙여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인출 가능한 금액은 지금 당장 현금으로 출금 및 매수 가능한 금액입니다. 디 플러스 원이라고 표시된 금액은 내일 출금 가능하며 지금 매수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디 플러스 투라고 표시된 금액은 모레 출금 가능하며 당장 매수 가능한 금액입니다. 이를 삼 일 결제 삼 영업일 정산이라고 하는데요. 주식 주문을 대행해주는 회사가 증권사인데 우리가 주식을 사게 되면 증권 예탁원에 보관되어지고 매매에 필요한 정산을 거치는 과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삼 일이 필요한 겁니다. 이러한 연결 과정을 통해서 증권사가 수수료를 받게 되는 것이죠. 삼 번은 증거금입니다. 주식 증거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공모주 청약을 하게 되면 자주 보게 되는 단어죠. 보통 공모주 청약을 하게 되면 증거금 오십 퍼센트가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때 A 종목의 공모 가격이 십만 원일 때 최소 기준인 열 주를 청약하기 위해서는 백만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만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사 번은 증거금률입니다. 증거금률은 또 다른 건데요. 주식에 따라 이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증권사별로 정해져 있답니다. 대한민국 대표 주식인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 증거금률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 종목을 백만 원만큼 매수한다고 했을 때 최소 이십만 원만 있어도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 팔십만 원은 영업일 기준 삼 일 뒤에 매수 체결이 되므로 이전에 잔금과 수수료를 미리 이체해 두어야 합니다. 오 번은 미수금입니다. 증거금을 활용해서 매수하고자 하는데 돈이 부족할 때 이용하는 제도가 미수거래라는 제도입니다. 증거금률에 따라서 내가 가진 예수금보다 더 많은 주식을 살 수 있도록 하는데요. 이를 미수거래라고 하며 이때 미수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미수금은 외상과 같은 개념이라 거래 체결되기 전 이 일 내에 잔고에 채워 넣어야 한답니다. 만약 현금을 입금하지 않을 경우 미수계좌 지정, 한 달 동안 현금 거래, 익일 매도하지 않은 경우 반대매매와 같은 불이익이 있다고 하네요.
육 번은 반대매매입니다. 금방 설명드렸듯이 만약 미수거래 시 미수금을 채우지 않을 경우 강제로 매도가 이루어지는데 이를 반대매매라고 합니다. 저와 같은 주린이는 이런 미수거래를 일체 하지 않아야 하는데요. 저는 주식에 입문하고 고수님들이 거래하시는 미수거래를 따라했다가 반대매매를 겪고 제네시스 한 대를 날렸. 여러분들은 미수거래 절대 하지 마세요. 칠 번 예수금 백 퍼센트 설정하기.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려면 예수금을 백 퍼센트로 설정하셔야 하는데요. 설정 방법을 차례대로 설명드릴게요. 키움증권 어플을 켜시면 주린이 티케이 계좌 화면인데요. 왼쪽 하단에 메뉴 버튼을 클릭합니다. 업무 버튼을 클릭합니다. 아래쪽에 계좌 정보를 클릭하시면 증거금율 변경이라고 첫 번째 화면으로 뜹니다. 그리고 가장 하단에 현금 백 퍼센트로 설정 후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증거금을 백 퍼센트로 설정해도 생각지 못한 수수료 등으로 인해 소액의 미수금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오늘은 계좌 개설과 주식 기본 용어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미수거래 신중하자.